서울레이스와 서울하프마라톤 접수 실패자들을 위한 대회. 러닝 열풍이 불면서 덩달아 참가 신청이 상당히 빡세진 마라톤 대회들이 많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서울 동아 마라톤과 JTBC 마라톤이 그것이다. 그런데 이 녀석들보다 참가 신청이 더 빡센 대회가 있으니 바로 동아일보 주최 하프 마라톤인 서울 레이스와 조선일보에서 주최하는 서울 하프 마라톤이다. 이 대회들의 참가 신청이 빡센 이유는 간단하다. 일단 풀코스보다 만만한 하프 대회라 많은 사람들이 노려보고 있다는 것, 그리고 풀코스만큼 참가 인원이 많지 않다는 것이다. 러닝붐 이전에는 참가 신청이 며칠 동안 이루어졌었는데 지금은 러닝붐이 불고 나서 1분 컷이 되는 바람에 필자 역시 참가 신청에 실패했던 기억이 있다. 그 아쉬움을 달래기에 상당한 장점을 많이 가진 대회가 바로 YMCA 마라톤이다. 이 마라톤 대회 정보와 코스, 또 어떤 장단점들이 있는지 오늘 포스팅에서 자세히 한번 다루어 보도록 하겠다. YMCA 마라톤의 특장점, 자전거 도로 대회 vs 도로 통제 대회. 서울에는 수없이 많은 하프마라톤 대회들이 열린다. 2018년 처음 마라톤 대회 참가를 위해 서울에 왔다가 여러 대회가 한날에 열리는 것을 보고 충격 먹었던 기억이 있다. 하지만 도로를 전면 통제하고 도심을 뛰는 대회들은 흔하지 않다. 위에 언급한 서울 레이스, 서하마 이 두 대회가 도로 통제 대회의 대표적인 사례이고 나머지 대회들은 거의 대부분 다 한강의 자전거 도로를 통제 없이 달린다. 그러면 무슨 차이가 있느냐? 뛰는 맛이 다르다. 많은 인파 속에 섞여서 도심을 통제하고 달리는 그 기분. 겪어보지 않는 사람들이라면 모르는 느낌일 것이다. 인원이 적어 나중에는 러닝하는 일반인들 사이에 섞여서 달리는 한강 자전거 도로 마라톤과는 확실히 다른 느낌을 준다. 기록 최적화 대회 YMCA 마라톤. 현실적인 부분으로 돌아와 YMCA 마라톤의 최대 장점이라고 한다면 역시 기록 내기에 최적화된 대회라는 점이다. 코스도 국제 육상에 공인된 코스를 사용하고 있다. 날씨 버프 3도 12도 가장 달리기 좋은 온도. 먼저 YMCA 마라톤이 4월 중반 이전에 열리는 대회라는 것. 지구 온난화로 4월 말 5월 초만 돼도 재수없게 걸리면 아침부터 20도에 육박하는 날씨를 만날 수 있다. 4월 초순에 열리는 YMCA 마라톤은 어쩌면 좋은 기온을 만날 수 있는 봄의 마지막 날일 수도 있다. 광화문 평지 코스. 다음으로는 코스이다. 전 세계적으로 기록 내기 좋은 풀마라톤 코스 하면 우리나라에서 열리는 서울 마라톤을 꼽는다. YMCA 마라톤은 이 서울 마라톤의 초반 코스를 상당히 많은 부분 공유한다. 언덕이 없는 거의 평지에 가까운 광화문에서 청계천 코스라면 충분히 하프마라톤 기록 욕심을 내도 좋다. 하프 코스 분석. 다음으로는 하프마라톤 코스 분석이다. 위에서 언급했다시피 YMCA 마라톤 대회는 언덕이 거의 없는 서울 중심가를 달리는 대회이다. 일단 기온도 그렇고 코스도 그렇고 각자가 가진 하프마라톤 최고 기록 경신을 충분히 노려볼 만한 대회이다. 급수는 5km마다, 스펀지는 7.5km 이후 5km마다 배치가 되어 있다.
4월 초의 평년 기온을 생각하면 급수는 조금씩 목을 축이는 정도로만 이용하면 될 듯하다. 마지막 피니시 목전인 17.5km 지점에 스펀지와 함께 바나나가 배치되어 있는데 기록 경신을 위해 달리는 분들이라면 그냥 지나치는 것을 추천한다. 코스는 광화문 광장에서 시작해 경복궁을 한 바퀴 돌고 시청, 을지로를 통과한다. 살짝 을지로 맛을 보고 반환, 청계광장 뒤쪽으로 본격적인 청계천 레이스가 시작된다. 여기서 1차선 병목 현상 정도만 생각해주면 된다. 이때까지는 보통 낙오자가 없기 때문에 많은 인원이 한꺼번에 몰릴 경우 약간의 병목 가능성이 있으니 주의가 필요하다. 그 다음부터는 일방통행 1차로의 청계천로를 신나게 달려주면 된다. 청계 5가에서 청계천로를 빠져나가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를 싸고 다시 청계천로로 돌아오는 코스가 중간에 있다. 아마 약간의 재미를 위해 추가한 코스가 아닐까 싶다. 이쯤 되면 레이스 중반이 넘기 때문에 청계천로 복귀 시 병목 현상에 대한 지장은 크게 없을 것으로 예측한다. 용두역으로 가는 길 고산자교를 건너 청계천로 북단으로 올라가서 턴. 그렇다. 동아마라톤의 코스 그대로이다. 이곳이 대략 16km 지점이기 때문에 5km가 남았음을 인지 스퍼트를 내실 분들은 이때 기록 단축을 위한 하이 페이스 레이스를 해도 좋을 듯하다. 그리고 꼬리는 출발점이 아닌 종각역 근처에 있는 보신각에서 이루어진다. 도착자를 위한 부스와 물품 보관함은 종각역 젊음의 거리 아래쪽에서 운영하고 있으니 그쪽으로 이동하면 된다. YMCA 마라톤 단점, 물품 보관소 운영 및 안내. 우리나라의 스포츠라는 것을 들고 들어온 YMCA라는 이름만 봐서는 유구한 역사를 가지고 있는 마라톤 같지만 2024년 1회 대회가 치러진 신생 대회이다. 그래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물품 보관 부스 운영에 특이점이 있다. YMCA 마라톤의 물품 보관소 위치는 출발지에서 1.2km 도보 20분 떨어진 종각역 쪽 젊음의 거리 남단에 있다. 출발지와 도착지가 다른데 짐을 도착지에 맡기고 돌아와야 한다는 것이다. 아마 광화문 광장 쪽을 오래 이용하기 힘든 것과 비용적인 문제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조금은 아쉬운 부분이다. 대신 출발지까지 셔틀버스를 이용하고 있다는 것은 조금 위안이 된다. 웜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출발지까지 뛰어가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다. 높은 가격. 또 하나의 단점은 다른 대회에 비하여 가격이 높다는 것. 하프마라톤 기준 7만원, 10km 6만원의 참가비를 받고 있다. 이는 위에 언급한 하프 메이저 대회인 서울레이스, 서울 하프마라톤과 동일한 가격이다. 물론 협찬사가 많이 붙는 메이저 마라톤 대회와 비교한다는 것이 조금 맞지 않을 수도 있지만 어쨌든 돈을 내고 참가하는 참가자 입장에서 가격이 비싸다는 것은 조금 아쉬운 부분일 수 있다. 얼마 전 처음 열린 제1회 더레이스 서울 21K도 거의 비슷한 코스에 5만원이라는 훨씬 더 저렴한 참가비를 받고 대회를 운영하였다. YMCA 마라톤도 티셔츠나 양말같이 너무 흔한 기념품을 빼고 가격을 비슷한 급의 마라톤 대회와 최대한 맞춰보는 것도 좋은 방법 같다. 이상 YMCA 마라톤 대회 코스 정보 및 분석기였다. 수요일 기준 대회 당일 80% 이상 확률로 비가 온다고 하는데 참가자분들은 준비 잘하셔서 부상 없이 완주하길 바라본다.